나무1 (신경림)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반듯하게 잘 자란 나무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을. 너무 잘나고 큰 나무는 제 치레하느라 오히려 좋은 열매를 갖지 못한다는 것을. 한군데쯤 부러졌거나 가지를 친 나무에 또는 못나고 볼품없이 자란 나무에 보다 실하고 단단한 열매가 맺힌다는 것을. 나무를 길러본 사람만이 안다. 우쭐대며 웃자란 나무는 이웃 나무가 자라는 것을 가로막는다는 것을. 햇빛과 바람을 독차지해서 동무나무가 꽃 피고 열매 맺는 것을 훼방한다는 것을. 그래서 뽑거나 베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. 사람이 사는 일이 어찌 꼭 이와 같을까만. 시인은 혼자만 솟아난 나뭇가지가 먼저 잘리는 것처럼 인간 세상에서도 혼자가 아닌 남을 배려하며 더불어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싶었나 보네요. 이 시를 낭송하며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삶의 모습이 바람직한 것인지 곰곰이 생각해보며 겸허한 마음이 됩니다.